이제는 지방정부에 넘겨야 될 사무다. 그러니까 돈을 준다는데 미달이 나요. 바람직하지 않다. 자영업자가 힘들 때 전화 한 통 할 곳 만들고 싶었어요 라고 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건 중앙정부 사무가 아니다. 이제는 지방정부에 넘겨야 될 사무다.
음.
중앙정부는 정책적, 비전적인 부분만 좀 잘 좀 끌어가달라.
음.
근데 지금 소진공에서 공고하는 게 저 밑바닥에 골목에 있는 사람들 마케팅비까지 지원하고 있는데 관리 감독이 안 되는 거예요.
관리 감독이 안 되죠. 맞아요. 맞아요.
그럴 바에야 광역에 넘기고 지자체에 넘겨주는 게 낫겠다.
음.
제일 많이 바꾼 게 구비 서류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뭐 자택 주소, 이메일 주소, 뭐 매출은 얼마고 쓰기 엄청 많고요.
네네네.
넘기면 추진 배경, 추진 계획, 기대 효과, 정량속도 별걸 다 하라 그래요.
그렇죠. 예.
이걸 잘 쓴 사람이 삼백만 원을 받는 겁니다. 나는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려운 사람을 우선 지원한다. 잘 써야 되니까 업자가 붙어요. 업자가 붙어가지고 이십, 삼십 개 써주는 겁니다.
브로커 같은 분들이 계시죠.
브로커.
그러면서 한 삼십 개가 들어와요. 대동소이합니다. 이 업자를 못 만나면 신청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준다는데 미달이 나요. 바람직하지 않다. 이거를 왜 만들었냐고 하길래 자영업자가 힘들 때 전화 한 통 할 곳 만들고 싶었어요 라고 했거든요. 전화 한 통 딱 해서 아 이것 때문에 어려워서 그러는데요. 그러면 딱 연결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자영업자가 어디에 전화를 하면 참 힘들어요. 이거 우리 지역경제과가 아니고 경기신보로 알아보세요. 경기신보 전부하면 경기지역본부로 알아보세요. 경기지역본부 가면 아 그 일단 직접 오셔야 돼요. 이러, 이러고 있거든요. 아, 예, 그거는 그 홈페이지에서 그렇게만 신청하시면 되세요. 메일 주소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해버리거나 좀 심도 있는 거는 담당 직원들한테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줘야지.
음.
오직 있으면 제일 목표가 자영업자를 휴폐업으로부터 지켜보겠습니다가 우리 기관의 목표예요. 활성화라는 단어 쓰지 말라고 시키고요. 마음속 목표는 휴폐업률을 반토막 내는 겁니다. 이게 목표예요. 활성화를 어떻게 시킵니까? 동네 삼겹살집 하나 못 살려요. 그러면서도 조직이나 교육, 이런 사람들은 끈끈한 어떤 관계성만 만들어 놔도 아, 꽤 버티는구나. 서로 지켜주려고 케어하는 걸 내가 많은 경험을 했거든요. 외롭지만 않게 해줘도 버티는구나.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통한 이제 효과는 한 내년도부터는 조금씩 나오겠죠. 나홀로 사장님을 일 년 동안 한번 해봐야 돼요. 아침에 문 아홉 시에 문 열어서 주방에 뭐 하고 솔 좀 닦고 한 열 시부터 천천히 아침 드라마 좀 보면서 막 준비하면 한 열한 시 오십 분이면 손님들이 와요. 그러고 있다가 한, 한, 한 시간 반이면 다 빠져. 그럼 또 혼자 그 있어. 이거를 한 달 삼백육십오 일을 한번 살아봐야 돼. 그게 얼마나 힘든 감옥인지를. 차라리 점심 때 장사라도 되면 정신없으니까 좀 까먹고 살아요. 점심시간 다 지나도 아무도 안 와요. 그럼 죽어버릴 것 같거든요, 이게. 현재를 버티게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우리라고 생각하고.
나이든 창업자들은 되게 어려워해요. 특히 직장만 다니던 사람들은. 대부분 와이프가 팔십 퍼센트 일하는 구조로 시작이 돼요. 그리고 요즘은 가족 창업도 많아요. 아버지하고 아들이. 근데 창업까지 갔다는 뜻은 그래도 절반은 성공한 분들이에요. 창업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꼬꾸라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등 떠밀리듯이 오는 사람들은 사오십 대예요. 나 이거 창업을 해야 내 새끼들 먹여 살리거든. 내 외롭다. 외로울 걸 각오하고 들어와라. 우리 라이프점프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의 좋은 매체가 되시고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거 파이팅 한번 해주시겠어요?
파이팅!
네.